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혼을 깨우시는 주님, 이 아침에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저희의 삶에 베푸신 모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평범한 하루일지라도 주님의 은혜로 특별한 하루가 될 것을 믿으며 감사의 기도로 시작합니다. 주님, 오늘도 제가 살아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제게 생명을 허락하시고 새로운 하루를 맞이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이 하루가 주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그 속에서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마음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따뜻한 햇살, 깨끗한 물, 신선한 공기, 그리고 일상의 평안이 주님의 선물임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제가 누리는 모든 것에 감사하며 만족과 기쁨으로 하루를 보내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관계와 만남에 감사드립니다. 가족과 친구, 동료들과 주님의 사랑을 나누며 우리의 시간이 주님의 축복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제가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과 친절을 베풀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어려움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시련과 고난이 닥칠 때에도 주님의 계획을 신뢰하며 그 속에서 배우고 성장하게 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옵소서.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올 때 주님을 더욱 의지하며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감사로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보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높여 주님의 사랑을 깊이 깨닫게 하옵소서. 우리가 세상의 염려 속에서 흔들릴 때에도 주님은 한결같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지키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 우리의 상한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지친 영혼을 주님의 품 안에서 안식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가 다시 일어설 힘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제게 맡겨진 일과 책임을 성실히 감당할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일들을 통해 주님의 뜻을 발견하게 하시고 기쁨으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대화 속에서 주님의 평강과 은혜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실패와 실수조차도 감사의 제목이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좌절 속에서도 주님을 더욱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루의 마지막에 저희 입술에서 주님을 향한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하시고 오늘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선물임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님, 제 삶의 모든 순간을 통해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옵소서. 편안한 순간뿐만 아니라 도전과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께서 함께 하셨음을 깨닫고 주님의 은혜를 더욱 깊이 묵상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제게 주신 재능과 능력을 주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기회 속에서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시고 작은 일에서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가 때로 지치고 낙심할 때에도 우리를 놓지 않으시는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어둠 속에서도 주님은 빛이 되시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이 되어 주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온전히 신뢰하며 나아갈 때 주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 염려 대신 감사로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평강이 저의 마음을 지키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께서 저를 붙들어 주심을 믿으며 두려움 대신 주님의 평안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제가 오늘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과 사랑을 전하며 주님의 은혜를 나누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 하루를 통해 제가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모든 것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깨달음과 사람들과의 교제를 통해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제가 누리는 일상의 안정과 평안이 주님의 보호하심 속에서 이루어졌음을 기억하며 주어진 모든 순간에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길지라도 그 안에서 주님의 선하심을 발견하고 감사로 반응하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가 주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와 묵상을 통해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영적으로 풍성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저를 통해 주님의 은혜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제가 주님의 사랑을 전하며 이웃과 친구들에게 따뜻한 손길을 내밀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그들을 통해 또한 주님의 사랑을 배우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하루를 보내며 모든 일이 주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 있음을 믿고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루의 모든 일을 마무리하며 주님의 은혜를 되돌아볼 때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이 기도를 듣는 모든 이들에게 주님의 위로와 평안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삶 속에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언제나 함께 하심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